레인보우로보틱스 31만 9천 돌파. 로봇 자동화 수요 폭발 모멘텀 총정리. 안녕하세요. 1분 주식입니다. 레인보우로보틱스가 9월 25일 종가 31만 9,500원, 전일 대비 8.86% 상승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장중 고가 33만 8,500원까지 터치하며 VI 발동 이슈까지 동반되는 등 시장 관심이 집중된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기업 개요, 재무 흐름, 기술 흐름, 수급 심리, 미래 전략, 리스크, 종합 결론까지 전문가 시선으로 정리합니다. 이 기업 개요 및 시장 내 위치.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산업용 협동로봇 및 자동화 솔루션을 개발 제조하는 로봇 전문 기업입니다. 제품 라인에는 협동로봇 COBOT, 자동화 셀, 로봇 handler, 통합 자동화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고객은 제조업, 스마트 팩토리, 반도체 자동차 부품사 등으로 로봇 자동화 수요가 높은 업종 중심으로 영업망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국내 로봇 기업 중 기술 기반이 상대적으로 탄탄하며 소형 중형 자동화 시스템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유연한 구조를 강점으로 갖고 있습니다. 다만 글로벌 로봇 기업 대비 브랜드 인지도나 해외 영업망은 제한적인 편이며 기술 고도화와 시장 확대 전략이 필수 과제입니다. 3. 재무 흐름 및 밸류에이션. 최근 실적 공시에 따르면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아직 일부 분기 구간에서 손익 변동성이 존재하지만 매출 구조는 점진적인 성장 국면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2025년 매출 전망은 공개된 자료가 제한적이지만 로봇 자동화 수요 확대와 기존 수주 잔고 기반으로 연간 매출 증가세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 기준으로 PER이 매우 높게 책정된 상태이며 이는 기대감이 가격에 많이 선반영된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밸류에이션 리스크를 줄이려면 향후 영업이익 안정화, 손익 구조 개선, 수주 매출의 전환 효율성 개선이 확인되어야 합니다. 4. 기술적 분석 and 주가 흐름. 9월 25일 종가 31만 9,500원은 전일 대비 8.86% 상승한 수치로 장중 고가 33만 8,500원까지 상승하며 가격 저항선을 테스트했습니다. 단기 지지선은 약 28만에서 30만원대, 주요 저항선은 33만에서 35만원대입니다. 거래량은 평소 대비 대폭 증가했고 기술적 지표 RSI, MACD 등도 상승 전환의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VI 변동성, 제한 장치 발동 이슈까지 발생한 점은 과열 흐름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하는 신호입니다. 오수급 및 투자 심리. 이날 외국인과 기관 매수 유입이 포착되었고 특히 시총 상위 관심 종목으로 수급 집중도가 높아졌습니다. 개인 투자자는 일부 차익 실현 움직임을 보였지만 전반적인 매수 심리가 우세한 흐름이었습니다. 투자자 심리는 로봇 자동화 수요 회복 기술 투자 확대 기대감, 수급 유입 강화 쪽으로 기울어지는 분위기입니다. 6미래 전략 및 가치 모멘텀. 모듈형 협동로봇 확대. 다양한 제조 현장에 빠르게 적용 가능한 모듈형 협동로봇 설계 및 라인업 확대가 핵심 전략입니다. 시스템 통합 역량 강화. 로봇 단품뿐 아니라 라인 전체 자동화 시스템을 통합 제공할 수 있는 역량 확보가 향후 수익성을 좌우할 것입니다.
해외 진출 및 파트너 네트워크 확대. 해외 제조사 및 자동화 전문 기업과의 협업 또는 해외 지사 설립을 통해 시장 확대 전략을 추진해야 합니다. R&D 및 기술 고도화 정밀 제어, 안전기능, 비전 센서 통합 및 AI 기반 예지 정비 기술 등 기술 차별화를 지속 개발해야 합니다. 생산 효율화 및 원가 절감 대량 생산 전환, 부품 내재화 전략, 스마트 팩토리 적용 등을 통해 원가 구조를 개선하는 것이 수익성 전환의 열쇠입니다. 7. 리스크 요인 및 종합 결론. 리스크 요인. 기대감이 가격에 많이 선반영된 상태에서 실적 부진이나 수주 지연 발생 시 조정 가능성. 경쟁 심화 및 기술 추격 리스크. 원자재 가격 상승 및 부품 수급 불안 요인. VI 발동과 같은 과열 경고 신호가 반복될 경우 투자 심리 급속 위축. 종합 결론. 레인보우로보틱스는 현재 로봇 자동화 테마와 기술 기대감이 강하게 반영된 종목입니다. 31만 9,500원 돌파는 단순한 모멘텀 반등을 넘어 기대 중심 구조 전환의 움직임일 가능성이 높지만 향후 실적 검증이 반드시 수반되어야 합니다. 기술적 저항 구간 돌파 여부와 수익성 안정화 여부가 향후 주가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변수입니다. 현재는 기대감 중심의 분할 진입 전략이 유리한 시점입니다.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